말씀해 주신 것처럼 20년 이상 원전에 대한 정밀 점검을 통해서 문제 발생 우려 설비에 대한 실질적인 조기 교체 등을 하겠다는 내용이 들어있는데, 여기에는 저기 원전 폐쇄가 일단 궁금하고, 혹시 안 된다 그러면 폐쇄 문제는 언제 어떻게 논의하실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원전 폐쇄는요, 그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그 수명이 다 된 것에 관해서는 국제 기준에 맞춘 그 안전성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안전성 점검에 미비하면 당연히 폐쇄해야 되는 거고, 안전성상 국제 기준상 전혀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이제 계속 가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됩니까? 하여튼 그것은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국제 기준에 맞춰서 검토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장관님 말씀대로라면 고리 1호기는 수명이 다할 때까지는 폐쇄 문제가 논의 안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까?
고리 1호기요?
고리 1호기요, 1호기.
지금 정지되어 있는 거 말이죠? 그것은 정지가 됐기 때문에 재가동을 하기 위해서는 똑같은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IAEA에서 와서 6월 말에 한번 또 점검을 할 겁니다. 고리 1호기는. 그래서 IAEA의 또 자문도 받고 필요하다면 IAEA에서 그 결과를 아마 주민들에게도 설명하고 그런 절차를 저희가 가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고리원전 1호기가 당초 2017년까지 연장이 결정된 다음에 27년까지 재연장이 추진되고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지 여부 좀 궁금하고요. 시민단체 감시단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게 에너지시설 안전점검 민간합동위원회랑은 틀린 것인지.
우선 앞부분의 재연장 부분은 재연장으로 결정이 돼서 연장을 시작했지 않습니까? 했는데 이번에 사고가 나서 원안위에서 말하자면 그를 가동 중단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럼 다시 가동 중단되었던 것이 다시 가동을 되기 위해서는 완벽한 안전성 점검이 이루어지고 그 확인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원안위에서 이 말하자면은 고리 1호기를 재가동해도 되는 건지 아닌지는 그 IAEA의 점검 등을 통해서 그건 아주 너무나 투명하게 그 절차를 거쳐서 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만약에 이번에 그 원안위에서 재가동해도 좋다고 국제적인 그 기준에 의해서 판단이 내린다면 그것은 당초 예정된 기간까지 가겠지만 이건 재가동하기에는 문제가 있다 싶으면 가동을 안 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폐쇄가 되는 거죠. 재가동을 못할 정도가 된다면 그것은 하여튼 저희가 투명한 절차를 거쳐서 공명정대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각 지역마다 있잖아요. 예? 지역마다 원전마다 그 해당 원전 지역마다 있는 감시기구를 이렇게 그 격상시켜서 강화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장관님, 원전 폐쇄는 꼭 IAEA의 결정이 있어야만 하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나라
아니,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면 되는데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결정이 말하자면 IAEA 기준이라든가 국제 기준을 종합해서 결정을 하는 거죠.
자체적으로?
지난번 사고 이후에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놓으면서 한수원의 조직 문화도 얘기를 하고 지휘 고하를 따져서 책임을 엄정히 묻겠다 하는 대통령 말씀도 전하셨는데요. 어떻습니까? 그 이후에 보면 이제 실무 책임자들 3명이 고발을 당했고, 나름대로 절차가 진행될 터이지만, 어떤 책임 문제, 그 이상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거취나 이런 부분들을 지경부가 건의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계획은 없습니다.
네. 예, 지금 3명은 이제 검찰에 고발이 돼서 이제 조치가 진행 중이고요. 다만 이제 한수원 사장의 경우에 그 당시 분명히 그 상황을 몰랐다는 것은 이제 입증이 됐고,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대책을 보고 드렸다시피 매우 이것이 대부분이 이제 한수원 내에서 이루어져야 될 대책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빨리 대책을 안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특별히 더 이상의 어떤 그 인책을 검토하거나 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이번 그 원전 대책은 사실 그 제가 가을에 온 뒤에 이런 대책이 이제 한수원별로 또 지경부별로 여러 번씩 사실 나왔던 건데요. 이번 대책을 통해서 어떻게 원전 그 사태가 원전 고장이라든지 사고가 크게 줄어들 수 있을 걸로 자신하는지 그거 한 가지 궁금하고요. 그 다음은 이런 대책에도 불구하고 또 사고가 났을 때는 추가적으로 또 어떤 대책이 나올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혹시 나올 수 있는 대책이 또 뭐가 있는지 그거 마지막 궁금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우선 다시 한번 이제 그런 사고가 나서 이런 대책을 발표하게 된 것을 이제 송구스럽게 생각하고요. 그간에 원전에 관한 대책 사고가 좀 문제가 1년에 몇 건씩 발생은 했습니다만, 이제 대부분이 그 어떤 그 방사능과 관련되는 그 본질적인 사고하고는 다소 거리가 있는 원전 운영상의 어떤 그 외부적인 요건 때문에 이제 그런 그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그 계기가 됐던 고리 1호기는 더더군다나 그것은 어떤 그 정신 상태 또는 그 경직적인 문화 막 이런 데서 발생한 원인이 솔직히 좀 크고요. 그래서 이번은 말하자면 원전의 그 어떤 안전에 관한 그 종합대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간에 저희가 다소 좀 원전이라고 하는 특수성 때문에 좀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 뭐 쉬쉬했다고 해야 되나? 뭐 본의 아니게 그런 것을 이번에는 과감하게 하여튼 공개하는 입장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 투명성이 대폭 확대된다면은, 그런다면은 막 크게 문제가 없이 시민 여러분들이나 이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도 잘 어떤 소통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절대로 이런 일이 없을 것으로 기대하고 또 없도록 하겠습니다. 네.